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이 충만한 스데반이 기적과 놀라운 일을 행함. 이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충만한 스데반이 사람들 가운데서 굉장한 기적과 놀라운 일을 많이 행하였다 그러나 자유인이라는 사람들의 회당과 구레네, 알렉산드리아, 길리기아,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각 회당에서 반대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논쟁하기 시작하였다 그들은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스데반을 당해 내지 못하자 사람들을 매수하여 그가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을 들었다고 말하게 하였다 그리고 그들은 백성과 장로들과 율법학자들을 선동하여 스데반을 잡아가지고 의회로 끌고 갔다 그러자 그들이 내세운 거짓 증인들이 이렇게 말하였다 이 사람이 계속하여 성전과 율법을 거스려 말하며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모세가 우리에게 전해준 관습을 뜯어고칠 것이라고 말하는 것을 직접 들었습니다 그때 의회에 앉아 있던 모든 사람들이 스데반을 유심히 보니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 사도행전 6장 8절부터 15절, 현대인 성경.